오늘 유튜브 검색 일 순위는 왕후닝이었습니다. 그래서 왕후닝이 누구인가 검색을 하다가 전직 대한민국 총리, 전직 대통령 권한대행을 한 황교안 티비, 황교안 대표님의 게시판에 올라온 글이 있어가지고, 아, 이것이 너무나 잘 정리되어 있어가지고 이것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읽겠습니다. 국제선거감시단이 지목한 부정선거 총책 왕후닝은 누구인가? 미국 존 밀스 예비역 대령이 한국의 부정선거를 지휘한 인물로 중국 공산당의 왕후닝을 지목했습니다. 왕후닝은 전 세계를 대상으로 중국의 영향력 확대 공작을 벌이는 총책입니다. 통일전선이란 공산주의 혁명에서 자력으로는 목표 달성이 어려울 때 다른 세력과 연대하여 목표를 달성하는 전략입니다. 이천십오 년 시진핑은 통일전선은 중화민족의 위대한 부흥이라는 중국몽을 실현하는 중요한 마법의 무기라며 통일전선 공작부의 인력을 사만 명 추가했고 전세계 중국 공간에 통전부 요원들을 모두 파견해놓고 있을 정도입니다. 왕후닝이 통일전선 공족, 통일전선 공작 소조 조장으로 임명된 것은 이천십칠 년 시월입니다. 이를 축하하기 위해 우리나라 중앙선관위는 이천십팔 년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민주주의와 리더십 기획 시리즈 일 퍼센트만이 아는 지도자, 리더들의 비밀, 시크릿 첫 일 편 이 편에 왕후닝을 소개한 것으로 보입니다. 당시는 문재인 정권 시절이었습니다. 이는 국내에서 활동하는 중국 통전부 소속 요원이 자기 보스인 왕후닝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또 이 정도로 한국의 중앙선관위를 중국 마음대로 조정하고 있다는 점을 과시하기 위해 그랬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캐나다 정보기관인 씨에스아이에스는 중국이 캐나다 총선에 두 차례 개입했다면서 그 주범으로 중국 통전부를 첫 번째로 꼽았습니다. 왕후닝은 이천십구 년 칠월 중국을 방문 중이었던 양정철 민주연구원장을 만났습니다. 이천이십 년 사 일오 총선을 몇 개월 앞둔 시점이었습니다. 그들은 왜 만났나요? 천구백삼십구 년 모택동은 통일전선 작전을 당시 집권당이었던 국민당을 물리칠 수 있는 마법의 무기로 묘사하며 당은 통일전선과 무장투쟁이라는 두 가지 무기를 휘두르는 영웅적인 전사로서 적의 진지를 습격하고 파괴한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. 우리나라는 중국의 무장투쟁에 의해 무너진 것이 아니라 통일전선 공작에 의해 무너지고 있다는 사실을 직시해야 합니다. 국민들이 깨어나야 합니다. 우리는 깨어있어야 합니다. 알고 싸워야 합니다. 이 글의 출처는 황교안티비 게시판입니다. 모든 저작권은 황교안티비 게시판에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